진짜 팔다리가 떨어질 것 같아.
만난 거 먹으러 가나?
띵동띵동.
아이고.
하지 마.
아, 꺼놨어야지. 아이.
이거 좀 끄면 안 돼? 그거 좀 끄면 안 돼?
일하러 가야지 이제.
쉬는 거 아니야?
아니 잠깐 데리고 나간 건데. 아니 잠깐 데리고 나간 건데. 에이 이거 아니 해주려고 확실해줘야지. 그러니까 해줘도 이게 채워지지가 않는 거야.
좀, 아니, 딱 꺼봐. 시끄러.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, 진짜 이제는.
그래 따뜻한 밥 식사 좀 해라 제발. 나온.